잘 모르지만 또 그거 뭐 하루 이틀, 한 달, 몇 달, 일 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전공도 아닌데 할 줄 아는 거 보면 되게 킴스큐라는 것 자체가 잘 맞는 것 같아요.
거나 아니면 다른 제품의 어떤 공개형 보드에 비해서 어떤 좀 개발자들한테 좀 특화되어 있는 듯한, 그리고 개발자가 좀 많이 활용을 해가지고 좀 더 더 다양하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저희 같이 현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용하기엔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엑스이는, 엑스이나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설치를 해보고 좀 몇 번은 사용을 해보긴 했는데, 솔직히 이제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좀 뭐 전체적으로 딱 짜맞춰져 있는 어떤 좀 그런 거보다는 좀 내가 좀 더 만들어서 좀 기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어떤 좀 그런 제품에 좀 주안점을 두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입맛에는 좀 킴스큐가 좀 더 낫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더치트 하루 이용자는 일만 명에서 삼만 명 사이이고요. 어, 동시 접속 같은 경우는 방송에 더치트가 언급되는 경우에는 뭐 일만 명 이상이 접속을 하기도 합니다. 오픈소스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여러 오픈소스를 뭐 테스트를 하면서 최종적으로 알비를 선택을 하게 됐었고요. 음, 알비만의 장점이라고 하면 소스 코드가 간결하고 또 직관적이라서 어, migration이나 뭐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소스 코드도 어, 개인적인 기준에서는 어, 상당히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오픈소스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집단 지성의 힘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누로도 만들어봤고, 엑스이로도 만들어봤고, 뭐 제로보드로도 만들어봤고, 알비로도 만들어봤는데, 어, 알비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사실 제 생각에는 엑스이는 좀 개인 사이트 위주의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 같고요. 정말 쉽게 모듈을 붙여서 사용하는 개인 규모에 맞는 서비스인 것 같고, 그누보드 같은 경우는 커뮤니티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간결한 구조랑 빠른 속도가 커뮤니티에 좀 적당한 구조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알비 같은 경우는 양쪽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뭐 개인들이 모듈화해서 모듈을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어, 성능이 좋기 때문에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어, 그누보드와 엑스이의 장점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하루 방문자 수는 약 한 십만 명 정도의 모바일 방문자 수 분들이 많아요. 약 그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가 모바일로 접속을 하세요.
kimsQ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성능이 강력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기본적으로 엑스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파일 서버 기능, 그리고 비교하지 못하는 속도 기능들이 여타 씨엠에스와는 상당히 다르고 어떠한 목표 지향점이 상당히 높구나라는 걸, 이 속도를 빠르게 한다? 파일 서버를 꾸려준다? 디비 관리가 편하다? 이런 것들이 단어는 몇 문장이 안 되지만 상당히 인력이 많이 들어가고 노력이 많이 필요하고 금전적으로 소요가 많은 일들이에요. 여타 씨엠에스를 가지고 속도를 그만큼 튜닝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코어를 다 변경을 해야 되고, 그 코어를 변경하고 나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는 인력이 상주를 해야 되고, 웹사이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노력들이 필요를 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씨엠에스들은 여러 가지가 많고요. 그 씨엠에스에 따라 가지고 이용자들 선택을 해서 쓰게 될 텐데, 물론 킴스큐도 그 수많은 씨엠에스 중에 하나지만 그 씨엠에스들을 제대로 운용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노력과 기술적인 소요와 어떤 자원적인 소모를 필요로 하지만, kimsQ는 기본적으로 중형급 이상으로 키워나갈 수, 키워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소요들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인 씨엠에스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그렇게 쓰고 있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판단을 다시 한번 해보시면 어, 킴스큐는 분명히 선택할 만한 씨엠에스라는 걸 확실히 알게 되실 거라 생각을 해요.
킴스큐를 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음, 접하면서 어, 제가 바로 찾던 어떤 그 뭔가라는 느낌이 들어서 참여하게 됐고요. 그리고 어, kimsQ 알비를 접하면서 느낀 거는 음, 이제 지금 웹을 둘러싼 환경이라 그러나 그런 부분이 급변하고 있는데 거기에 가장 좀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플랫폼 솔루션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서 참여하게 됐고요. 앞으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참여하게 된 것과 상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